확인해 먹고 옵니다.
여기도 있어, 터미널. 개 많네.
아니!
나 죽였어.
죽어. 유성창, 유성창, 유성창 피했다.
아, 나 멀어.
개업반데 저기까지 갈 필요 없었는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뭐야, 사람도 있냐? 이온 캐논 갈기는데?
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뚜뚜뚜뚜 하면서 유도 날라오는데?
이요? 이용 캐논은 유도 아닌데?
유도 소리? 아니, 그러니까 그 유도 마냥 소리 난다고.
반대쪽, 반대쪽.
아,
오케이. 아이씨, 죽었네. 안 되네, 다 태워.
아, 뭐야. 아, 나 클리어랑 호타를 헷갈렸어. 아,
요건물 안에.
살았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오.
아, 나 당했다. 저거만 터뜨리면 이긴다.
어? 저 개피인데 잡았나?
이럴 나 살려줘.
와, 클리어 한 대인데.
이럴 나 살려줘. 깝치지 말고.
와.
와, 미친.
야야야, 안돼, 안돼.
야, 근데 아까 뭔가 존나 딸피 아니었나, 그래?
너 들어가, 너 들어가야 돼. 너 들어가야 돼.
클레어, 클레어.
아,
여기 저기 위에, 위에, 위에.
알아.
까마귀 한 마리만 붙어서 죽었는데.
바리케이드 위험하네.
이렇게다, 이렇게.
뭐야?
뭐야, 하람 또 죽었어?
아니, 진짜. 아, 이거 왜 이렇게 약해, 몸이. 아니, 아니, 아저씨! 드라이언 쓰자고요!
어디 가냐? 리조트?
알때 가. 몰라, 아무 데나 가.
내 탓은 아닌 듯?
아니, 당신 까마귀잖아.
사람 없었지?
모르지.
그래.
우리 팀 언제부터 사람이.
모르지.
나 맨 처음에 패드립이 진짜 패밀리 드립인 줄 알았는데, 씨.
<laughs>
어느 가문의
응애야.
아니, 이게 패드립 뜻이 이게 부모욕이잖아.
어.
이게 나는 그 가족의 그건 줄 알고.
뭐야 이거. 오우, 영동을 겨우 구겨놨다.
우와! 야, 근데 이런데 두 개밖에 못 잡았어?
저 뭐야, 공중에서 점프해서 죽었어 씨. <laughs> 이번 판 몸개그 장난 아니네.
나도 밀라 갖고 싶어.
아,
몰라?
밀라 사줄까?
그러면서 장전하고 싶어.
밀라 사줄까?
응예, 사줘.
알바해라. 나한테 알바할래?
응예. 뭔 알바를 해.
아비노기 알바.
아,
마비노기 알바래 씨.
성갈바야?
에반데.
됐다, 됐다. 궁은 찼어?
각을 이제 어떻게 잡느냐인데 벨저를 지키고 있잖아. 벨저를 샥샥.
야, 이거 내가 찍혔다, 이거. 아! 이거 존나 오래 걸리던데, 이거. 풀리기까지.
뭐야 이거, 왜 승력 왜 박아 이거.
뒤졌어?
어,
에, 영동 쓸고 갔니? 영동 쓸고 갔니?
레어로 보면?
그거 녹여야 되는데 벨저?
MVP라고?
오케이, 벨저 녹였다.
야, 엘리, 엘리, 엘리.
아, 놓친 게 아깝다 이거. 참나? 오케이.
상점 가자, 상점.
그래. 할 게 있나?
상대편이 나 영동 쓸까봐 계속 뺐다 들어왔다 뺐다 들어왔다 이래가지고 씨.
야, 우리가 또 잡을 때야? 아, 저기다 비비냐?
아, 치다가 레이저 쏴.
SS 파였어. 이런 게.
치다가 녹일 수 있으면 매우 좋은데?
야, 팔방사기가 SS가 있어, 이거?
진짜로?
어.
이게
어? 잘못 났다.
봐봐, SS야.
봐봐, 이거. 떨궈놓은 거 봐봐.
벨저 나옴. 벨저 나왔을 때 죽여야 돼.
그러네?
떨어지지 않아.
빨강색이구나, 그래서.
호타로 삼아.
어.
왼쪽에 보 돈다.
오케이.
벨저 녹이는 중. 벨저 녹였어.
오케이.
이겼다. 또 잡았잖아.
어. 얘 궁 있을 수도 있음. 아까 써가지고 초반에 한타.
여기 타워 까자.
난 탱커니까.
좋은 기회를 주지. 성의를 표하지.
오케이. 애쉬 죽였다.
어느 가문이든.
어, 나 한 판 졌다, 한 판.
어.
뭐 남는 거 있니?